안녕하세요. 목동오빠입니다. 오늘은 바이비트 신규 가입 전원 21만원 상당의 나이트코인을 지급해주는 이벤트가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굉장히 맛있는 현물 이벤트가 나왔기 때문에 알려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선착순, 신규 유저 선착순 32,000명에게 2,500개 나이트코인을 지급해준다고 합니다. 영상을 찍는 시점에서 대략 6에서 7,000명, 6, 7,000명 참여했기 때문에 영상 보시자마자 하시면 무조건 받을 수 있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제가 남겨드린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이런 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여러분들이 이메일과 비밀번호 입력해 주시고 Get My Welcome Gifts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후 바이비트 어플을 다운받아 주시고 KYC 인증까지 맞춰 주시기 바랍니다. 어플에서 More Token Splash 클릭해 주시고 Deposit Trade Night to Earn이 있습니다. 옆에 Join Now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신규 유저이기 때문에 이 이벤트에 참여를 하시면 되는데요. Register Now가 있을 겁니다. 꼭 클릭하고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클릭하셨으면은 이제 이벤트에 참여하시면 되는데요. 100테더를 입고하고 너의 첫 번째 현물 거래에서 나이트 코인을 100테더 거래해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On your first spot trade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첫 현물 거래를 나이트 코인을 해야 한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제 생각으로는 110테더 정도 빗썸이나 업비트에서 바이비트로 보내신 다음에 한 번에 110테더 정도 나이트를 현물 거래에서 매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게이지가 한 10에서 20분 정도 후면은 다 찰 텐데요. 이벤트가 끝나고 7일 이내로 2,500개의 나이트 코인이 자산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다계정 치지 마시고 꼭 한 계정만 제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시가 기준으로 2,500원이고 145테더 하나 21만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 무조건 참여해야 하는 이벤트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바이비트 거래소 아직 가입되어 있지 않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만들고 가입하시고 2,500개 나이트코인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하시다 궁금한 점이 생기시면 언제든지 목동오빠 채널에 오셔서 질문 주시면 제가 3분 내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